안녕하십니까. 안양대학교 원격 수업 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강의 업로드를 위한 FileZilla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구글에 FileZilla를 검색해 줍니다. 검색하신 다음 FileZilla 프로젝트 오알지로 접속해 줍니다. 접속하셨으면 다운로드 FileZilla 클라이언트를 클릭해 줍니다. 한 번 더 다운로드 FileZilla 클라이언트를 클릭하시고 제일 왼쪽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FileZilla 설치 프로그램이 다운로드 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을 실행하시면 FileZilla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동의를 클릭, 다음, 한 번 더 다음을 클릭, 다음, Install을 클릭하시면 FileZilla가 설치됩니다. Finish를 누르시면 FileZilla가 실행됩니다. FileZilla가 실행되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로그인하는 방법은 왼쪽 위 호스트의 아래 자막에 있는 주소를 입력합니다. 사용자 명과 비밀번호는 각 학과 조교에게 문의하셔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셨으면 포트에는 이십일을 입력하시고 빠른 연결을 클릭하시면 로그인됩니다. FileZilla에 로그인 되시면 빠른 연결 옆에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지금까지 로그인한 기록이 나오는데 로그인한 기록을 클릭하시면 빠르게 로그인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창은 내 피씨에 있는 파일을 보여주는 창이고 오른쪽에 있는 창은 서버에 있는 파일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아래의 창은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거나 업로드 하실 때 진행 상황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파일을 업로드 하실 때는 해당하시는 전공 폴더에 들어가신 다음 교수님 성함으로 된 폴더에 들어갑니다. 만약 성함으로 된 폴더가 없으면 우클릭하셔서 디렉터리 만들고 그 안으로 이동을 클릭, 새 디렉터리 부분을 지우시고 교수님 성함을 입력해줍니다. 확인을 클릭하시면 폴더가 생성되고 폴더 안으로 들어갑니다. 왼쪽 피씨 창에서 업로드하실 파일을 선택하신 다음 오른쪽 교수님 폴더로 드래그해줍니다. 파일이 업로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버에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하실 때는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창에서 파일을 선택하신 다음 왼쪽 창으로 드래그 해줍니다. 파일이 다운로드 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버 강의실에 파일을 업로드하실 때는 해당하는 사이버 강의실로 이동하신 다음 오른쪽에 교안 관리를 클릭, 해당하시는 주차의 학습 차시 추가를 클릭해줍니다. 학습 차시를 입력하시고 학습 시간은 영상 길이에 맞게 입력해줍니다. 아래의 선택 파일명에서 파일 위치를 유알엘로 선택하시고 자막에 있는 주소를 입력해줍니다. 입력하셨으면 다시 FileZilla로 돌아오셔서 오른쪽 창 위 리모트 사이트에서 안양을 제외한 학과 교수님 성함을 복사해줍니다. 복사하셨으면 다시 사이버 강의실로 돌아오시고 아까 입력하신 주소 뒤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 다음 슬래시를 입력하시고 업로드하신 강의 파일의 이름을 입력해줍니다. 아래 파일 모바일도 마찬가지로 유알엘을 선택하신 다음 위에서 입력하신 주소 그대로 아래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이 사이버 강의실로 업로드됩니다. 업로드하신 차시의 미리 보기를 클릭하시면 강의가 정상적으로 업로드 됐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안양대학교 원격 수업 지원센터였습니다.